지금부터 이천십오 년식 레이 차량 점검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사 년 유월 오일입니다. 공고된 공매 차량의 차대번호와 일치합니다. 엔진음을 점검하겠습니다. 엔진오일 양은 적당하나 색도로 보아 교환하시기 바랍니다. 미션 오일 양은 적당하나 색도로 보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냉각수 상태 양호합니다. 브레이크 오일 상태 양호합니다. 현재 배터리가 방전된 상태입니다. 오일 누유 및 벨트 상태 양호합니다. 엔진음 점검 결과 배터리와 엔진오일을 교환하시기 바라며 미션 오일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부분은 현재 운행이 가능한 상태로 판단되며 일정 기간 운행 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동 및 엔진 소리를 확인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재 배터리가 방전된 상태이므로 점프 시동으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상태 양호합니다. 에어컨 작동 시 벨트 소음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외 엔진 소리는 양호합니다. 다음은 차량 내부 및 옵션을 확인하겠습니다. 본 차량의 주행거리는 이만 오백사십사 킬로미터입니다. 계기판 점등 상태 양호합니다. 운전석 에어백과 핸들 리모컨이 있습니다.
히팅 핸들이 있습니다. 측면 에어백이 있습니다. 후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조수석 에어백이 있습니다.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습니다. 사제 내비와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으며 후방 감지기도 있습니다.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차량 키는 하나가 있습니다. 차량 내부 및 옵션의 작동 상태는 차량 점검서를 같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차량 외부를 확인하겠습니다. 램프류 점등 상태 양호합니다. 전면 유리 양호합니다. 운전석 타이어에 약간의 마모가 발생하였습니다. 휠에 흠집이 발생하였습니다. 운전석 후도어에 굴곡이 발생하였습니다. 스텝 몰딩에 굴곡과 흠집이 발생하였습니다.
운전석 후 타이어 상태 양호합니다. 휠에 흠집이 발생하였습니다. 후범퍼에 흠집이 발생하였습니다. 조수석 후엔다에 굴곡이 발생하였습니다. 조수석 후 타이어 상태 양호합니다. 휠에 흠집이 발생하였습니다. 조수석 사이드미러가 고정 불량입니다. 조수석 전도어에 굴곡이 발생하였습니다. 조수석 타이어에 약간의 마모가 발생하였습니다. 휠에 흠집이 발생하였습니다. 다음 교환 및 도색 이력을 확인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라지에이터 서포트 판넬이 교환이 되었으며 본넷, 앞범퍼, 후범퍼, 조수석 전도어, 조수석 전핸다가 교환이 되었습니다. 또한 조수석 후핸다, 조수석 후도어에 도색 이력이 있습니다.
다음 주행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주행력 상태 양호합니다. 제동 상태 양호합니다. 변속 상태도 양호합니다. 하부 소음도 양호하며 주행 시 쏠림 및 떨림 현상 없습니다. 주행시험 결과 대체적으로 양호합니다. 다음 차량 하부를 확인하겠습니다. 조인트 상태 양호합니다. 엔진 하단부 누유 상태 양호합니다. 소음기 상태 양호하며 하부 부식 상태 양호합니다.
하부 점검 결과 대체적으로 양호합니다. 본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는 양호합니다. 점검 결과에 정리된 내용은 별도의 점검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십오 년식 레이 차량 점검을 마치겠습니다. 입찰 전 차량 확인은 꼭 본인이 하신 후 입찰하시기 바랍니다.